직장인들한테 정말 어떻게 하면 인생을 잘 살까 뭐 이런 내용을 정리해가지고 백억 연봉 씨이오라는 책도 썼고, 어, 그러면 또 리더십이라는 주제를 정리해서 뭐 책도 쓰고 강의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, 최근에 이제 저희가 아, 정말 한 사람의 인생을 성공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아, 일곱 가지 주제를 아, 아, 잘 정리해서 그걸 따라 실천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휴넷 성공스쿨이라는 걸 만들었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니어 프로그램도 만들었는데, 성공스쿨에 있는 거, 어떻게 하면 행복한 자기개발, 자기경영을 할 수 있느냐라는 주제로 제가 이십 년 여러분들 선배된 입장에서 일곱 가지에 대해서 어, 간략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<clears throat> 이 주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인데요. 여러분들이 아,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고 인생을 살아가면 이제 좀 달라질 거라 보고 있는데요. 서울대 황농문 교수님이라고 혹시 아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, 몰입이라는 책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그 재료과학인가요? 그쪽에 교수님인데, 그분이 중고등학교 때부터 자기가 그 굉장히 고민인 주제가 하나 있었대요. 그 고민 주제가 뭐냐면, 어, 어떻게 하면 죽음을 극복해 볼 수 있을 것인가. 굉장히 좀 황당하지 않나요? 어떻게 하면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. 그 주제를 가지고 한 십 년 정도 고민을 하다가 결론을 내렸대요. 어떤 결론이냐면, 어, 죽지 않을 수는 없구나 하는 아주 평범한, 어, 결론을 내렸답니다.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한 얘기가, 아, 죽음을 완전히 극복할 수는 없지만, 그렇다다, 그렇다면 그 죽음을 죽지 않을 수 없지만 내가 저, 죽음에 저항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해서 그 죽음에 저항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찾은 게, 이분이 아, 정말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끝까지 발휘하는 그런 인생을 살다 보면 죽을 때쯤 돼서 아, 정말 나는 이 인생을 후회 없이 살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답니다. 그래서 이제 정말 내가 가진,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아인슈타인도 뭐 자기가 가진 역량의 오 퍼센트로만 발휘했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. 이 구십오 퍼센트를 더 발휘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것인가를 고민 고민하다 방법 찾아낸 게 몰입이라는 방법을 찾아낸 거죠. 그래서 그분이 이제 몰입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잠재력을 극도로 끌어올려서 그쪽 학계에서 오십 년 동안 풀리지 않은 여러 가지 난제들을 풀었다 뭐 이렇게 이제 본인이 말씀하시는데, 아, 그 부분에 관한 겁니다. 우리는 그 여러분들 자기 인생에 대해서 한 번쯤은 돌이켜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. 우리가 수조 원의, 수조 개의 그 어떤 세포들로 이루어졌잖아요. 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 혹시 거울을 보면서 정말 내가 이렇게 아프지 않고 이 모든 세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감사 좀 혹시 해보시는지 모르겠는데요.
어, 그렇게 한번 정말 내가 이렇게 수조 원의 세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이런 게, 어, 정말 그 감사하다는 거. 그리고 나는 태어날 때 우리가 보통 배울 때 뭐 수조 원의 경쟁을 뚫고 태어났고, 어, 나하고 똑같은 그 사람이 나올 확률은 육백조의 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인생에 대해서 한번 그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. 얼마나 소중한 인생인지. 근데 이 소중한 인생이라는 것은 그 제, 제가 생각하는 거와 여러분 생각하는 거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날 수가 있는데요. 그 차이가 나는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. 그 저는 늘 이제 내가 언제까지 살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거든요. 저는 백이십 살까지 살 건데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아있는 시간이 분명히 제한돼 있어요. 제한돼 있으니까 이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 뭘 어떻게 할 것인가를 늘 고민하는데, 이십 대 초반 중반쯤 되는 사람들은 대개의 경우에 내가 얼마 살지에 대한 그, 그 시간 개념을 무한대로 풀어버리기 때문에 이, 그 가지고 있는 시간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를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소중한 인생과 무한한 잠재력을 깨닫고, 내가 오늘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분명한 목적이 있을 텐데 그 목적을 깨닫는 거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, 제가 쭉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별로 관심을 안 가지는 것 같은데요. 이거, 어, 여러분들이 시간을 갖고 관심을 갖기는 어려운 주제인 것 같습니다. 이 내용 역시 마찬가지인데요. 아, 죄송합니다. 감기가 있어서 그 피터 드러커 교수가 유명한 교수님이잖아요. 칠십 세 생일 때, 아, 이 노인들이 그 중학교 동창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이제 칠십 세 생일 잔치를 하는데, 이분들이 모여서 이제, 아, 공통적인 얘기를 하는데 그 주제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주제인데요. 이 주제가 뭐냐면 그분들이 열다섯 살 때, 그러니까 중학생쯤 됐을 때 어떤 그 신부님, 이제 선생님 신부님이 오셔가지고 갑자기 그런 질문을 하더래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죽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어떤 사람으로 기억해 주기를 바라느냐라는 그 질문을 던졌다는 거죠. 열다섯 살짜리 학생들은 전혀 거기에 대해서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아무도 대답을 못한 거고요. 그랬을 때 신부님이 껄껄 웃으면서 한 얘기가, 지금 여러분 정도 나이에 에, 그걸 대답하는 것은 사실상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십 살이 됐을 때까지 내가 죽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기억해 준, 해줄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인생을 살아간다면 그 인생은 굉장히 잘못된 인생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를 이제 그 피터 드러커 교수 동료, 동기들이 칠십 세 생일 때 같이 얘기를 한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시간이 되시면 한번 이런 카드를 꺼내놓고 내가 죽었을 때 나를 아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뭐라고 부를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고요. 아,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성공스쿨이라는 거 하면서, 어, 무엇이 성공한 인생인가를 쭉 봤을 때 아, 이게 랄프 왈도 에머슨이 쓴 굉장히 멋있는 글인데요. 쭉 보시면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떠나는 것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이 우주는 내가 태어나든지 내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내가 이 우주 속으로 들어왔다가 한 백 년 정도 살다가 우주 밖으로 떨어져 나갔는데 내가 있었든지 없었든지 이 우주는 똑같이 돌아가는데, 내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 세상이 내가 없었던 것에 비해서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을 만들어 놓고 떠나면 그건 성공한 인생이다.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이제 인생의 성공이라는 것이 뭐냐를 정의를 하면서 이렇게 정의를 해봤는데요. 우리가 태어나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고 살아가는데 앞으로 평생 살아가면서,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 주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성공을 정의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서 주는 것이 내가 이 세상으로부터 받는 것보다 많아지면 나는 인생의 성공이라 볼 수가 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 가지인데요. 성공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어떤 이루는 것도 있지만 매일매일 성공을 축적할 수 있다는 거하고, 그리고 아무리 좋은 결과를 얻더라도 그 결과가, 그 과정이 바람직하지 않으면 성공이라 할 수 없다는 거죠. 우리가 빌 게이츠를 가장 성공한 사람으로 꼽고 있는데요. 저도 빌 게이츠 굉장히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를 한번 보면 빌 게이츠가 세계에서 십오 년 동안 최고 부자가 됐기 때문에 성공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십오 년 동안 세계 최고가 됐다는 것은, 최고, 최고 부자가 됐다는 것은 아, 뭐 엠에스 도스부터 시작해서 많은 그런 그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아, 기업과 어떤 개인과 사회 지식 사이로 정보통신 사이로 이동시키는 그 노력에 대한 대가를 받은 거고요. 또 한 가지는 아, 요즘 그 수십조 원의 그 게이츠 밀린다 재단을 통해서 어, 사회 곳곳에 그, 어, 소외된 곳을 그 개선시키는 작업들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. 아, 그리고 작년, 재작년에 인도의 고등학생들한테 여러분들 누구를 닮고 싶느냐 이렇게 질문했을 때 그동안에는 계속해서 마하트마 간디 수상이 일 등이었는데 아, 빌 게이츠가 일 등이 됐거든요. 그 말은 많은 젊은 사람들한테 아, 롤 모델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빌 게이츠가 물론 세상으로부터 많은 걸 받았지만 이 세상에 기여한 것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사람은 성공했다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성공이 뭔지를 한번 정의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. 아, 두 번째 주제는 이제 그 꿈에 관한 건데요. 그 비전이라고 우리 얘기 많이 하고 있죠. 그 로버트 기요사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. 아, 부자 되기 위해서 꿈부터 변화시키라는 얘기 나오는데, 아, 아놀드 슈왈제너거가 그 저는 처음에는 별로 안 좋아했던 그 배우인데 이 내용을 보고 굉장히 이제 좋아하게 됐는데요. 아놀드 슈왈제너거가 그 열다섯 살쯤 되는 그 어린 나이에 아, 술주정뱅이인 아버지의 손을 잡고 아, 미국 이제 엘에이 쪽으로 아, 이분이 이제 이민을 가게 되죠. 이, 이분의 형도 굉장한 술주정뱅이여가지고 아, 술 먹고 교통사고로 죽었어요. 근데 이제 슈왈제너거는 이때부터 꿈을 꾸기 시작하죠. 이 세 가지 꿈인데 이 세 가지 꿈이 동시에 이루어진 것 같지는 않고요. 세 가지 꿈을 이제 꿨는데 첫 번째는 헐리우드의 액션 배우가 되겠다. 자기 얼굴을 보니까 이제 그냥 배우는 안 될 것 같고 액션 배우가 되겠다라는 이제 꿈을 갖게 됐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케네디가 여인과 결혼하겠다. 세 번째는 이천오 년에 캘리포니아 주지사겠다. 세 개의 꿈을 가졌는데 이분이